누구나 꿈을 이루고 싶어 해. 하지만 말이야, 아직도 멀게만 느껴지지? 꿈은 가까이에 있어. 하지만 처음이라서 서툴고 주눅들 수 있어. 그렇지만 꿈을 달성하려면 지금은 도전할 때야. 너의 꿈으로 가기 위한 발판을 아직도 찾고 있니? 바로 여기 김해가야고등학교가 있어. 미래에 대비한 AI 교육을 선도하는 소프트웨어 인공지능 융합학교로서 특색 있는 동아리부터 다양하고 창의적인 진로 활동까지 배움과 희망이 공존하는 학교, 김해가야고등학교에서 너의 꿈을 찾아봐. 학생들의 안전을 우선시하고 스스로 배울 수 있도록 노력하며 학습까지 놓치지 않는 이 완벽함. 오직 학생들을 위해서 더 나은 미래를 그려가는 생태환경 미래학교. Digital and green. 이 모든 것들이 김해가야고등학교에서 가능하다면 믿어지겠어? 당연히 이 모든 것은 학생으로부터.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 우리 모두가 함께. 2021년부터 확 바뀌는 김해가야고등학교의 모습. 더 넓고 큰 세상으로 우리는 가야 한다.